안녕하세요 뉴베러 여러분, 씨엠 베릴입니다. 일월 업데이트와 함께 새롭게 찾아온 서바이버 패스 Vol.3 보상 요약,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서바이버 패스의 다양한 미션을 통해 에스피를 모으고 레벨업하면 레벨에 따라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을 수 있는 레벨별 보상은 무료 보상과 프리미엄 보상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무료 보상은 다양한 아이템과 이번 서바이버 패스 Vol.3 스토리 주인공인 GLC 병사 벤 브라운의 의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레벨의 전술 베스트부터 시작해서 장갑, 군화, 밀리터리 하이, 스냅백, 전술 글래스까지 사십오 레벨까지 달성하면 이렇게 벤의 모든 의상을 모을 수 있답니다. GLC 병사 벤의 강인함이 느껴지는 스킨 정말 멋있지 않나요? 여기에 추가로 스토리 미션까지 모두 달성하면 벤의 얼굴 스킨까지 얻을 수 있으니 이번 시즌이 끝나기 전에 주인공 벤의 스킨을 완성해보세요. 프리미엄 보상은 서바이버 패스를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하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패스 플러스로 업그레이드할 경우 구매 당시 레벨에서 십오 레벨이 바로 상승하고 크리스탈 킹덤 헬멧, GLC 옥스브리온, 치킨 메달 일곱 개가 추가로 즉시 지급됩니다. 그러면 프리미엄 패스 업그레이드 시 얻을 수 있는 주요 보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 레벨과 십 레벨에는 눈보라 요정 모자, 드레스, 이십 레벨의 저리 비켜 emote, 이십오 레벨의 크리스탈 킹덤 프로필 프레임, 삼십 레벨의 크리스탈 킹덤 하이, 삼십오 레벨의 내가 여기 왔다 emote, 사십 레벨, 사십오 레벨, 오십 레벨에는 각각 크리스탈 킹덤 이브이에이엑스, 아이마스크, 상의까지 정말 화려하고 다양한 보상들로 가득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프리미엄 패스 보상에는 엔씨가 포함되어 있어서 사십팔 레벨까지 달성 시 천오백 엔씨를 모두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씨를 환급받으면 다음 서바이버 패스가 출시될 때마다 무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겠죠? 시즌이 끝나기 전에 오십 레벨을 달성하면 이후 레벨업을 할 때마다 반복해서 치킨 메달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에스피를 모아 레벨업하고 치킨 메달 받아가세요. 새로운 스토리와 주인공 벤, 그리고 겨울 테마 크리스탈 킹덤 프리미엄 보상으로 돌아온 서바이버 패스 Vol.3 주요 보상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출시된 서바이버 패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저는 뉴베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뉴배에서 만나요. 안녕!